하트페어링이 끝난 지 벌써 계절이 세 번이나 바꿔었는데도 최커에 성공한 두 커플이 한커로 아직도 잘 만나고 있는 모습에 팬들은 대리설렘을 느끼고 있는데요. 지제연 한우데이트에서 재현 가방 보인다는 게 포인트로 지민 인스타 마지막에서 두 번째 사진 와인잔 옆 재현의 가방이 살짝 보이고 지민이 차 안에서도 애틋한 눈빛을 교환하는데 노래가 놀이공원으로 첫눈이 내리는 놀이공원 데이트를 잊지 못하고 있는 듯합니다. 눈앞에 two shot이 보이지 않아도 사계절을 함께 지재현 응원하게 되는데요. 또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온 후 뭉찬포 올스타전에 나온 우재를 응원하러 지원이 신우재 응원단으로 전격 출격했는데요. 서로 하트를 발사하며 여전히 견고한 사랑을 확인시켜주는 장면이 전광판에 잡혔는데 두 분 사랑 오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